건축 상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 상담하는 내용도 어, 담을 수 있으면 조금씩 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그러면 늦은 시간이지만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뵈러 자, 안전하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저희 집을 제가 지으려고 하는 설계하려고 이 년째 못 짓고 있어요.
아,
이유는 가족 구성원들의 요, 이 요구사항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특히나 제가 또 이 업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가고 이쪽으로도 바람이 들어가죠.
예,
그리고 여기서 또 바람이 드니까 이제 순환은 되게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 문 열어놓으시고 여기 또 방충망 열어놓으시면 이제 아마 집은 엄청나게 시원할 것 같아요. 해놓으시면요. 그렇게 해서 이쪽, 그래서 여기에 변기가 하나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예,
여기까지 다 마당을 치고 여기에다가 이제 컨테이너를 놓고요.
예, 예,
어, 길이는 구십, 아, 오십 센티미터가 더 늘었어요.
예.
그래서 거실 창을 여기 작은 창 말고 우리 일반 거실 창 있잖아요. 가운데 넓고 양쪽 좁은 거, 그리고 일 대 이 대 일로 넣었어요.
어, 예. 어, 예.
그리고 창호는 전부 다 최고 등급으로 바꿨어요.
뭐 했던 거예요?
창호 등급을 최고 등급으로 바꿨어요.
어, 제가 이번에 계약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었네요. 예, 제가 처음에는.
처음에요.
예, 저 내려올 때는 만나서 어느 정도 확정을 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laughs> 계약서 사인 거니까.
근데 어차피 처음 생각한 게 오십 퍼센트 이상 맞다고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꾸 생각을 자꾸 더 한다고 해가지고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머리만 복잡해지시고
이제 시작이네. <laughs> 고민만 하다가 이제 진짜 시작이네.
잘 결정하셨어요, 사장님. 진짜로 갈수록 어려워지는 건 사실이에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건축을 준비를 하시거나 어, 관심으로 많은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서 어, 시공 영상이나 기타 등등의 내용은 어, 많은 것을 공부를 하시는데, 막상 업체 선정부터 시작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내가 업체를 선정해서 계약에까지 이르게 될까, 그런 부분들에서는 어, 모르는 부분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계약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논의를 드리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촬영을 동의를 구하고 하고, 그 부분들을 어, 앞에서 보셨다시피 브이로그식의 방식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나면 아무래도 보시는데, 그리고 이해하시는데, 그리고 업체 선정을 하시는데 그래도 음, 많은 시행착오가 있지 않고 그렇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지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열두 평 주택, 소형 주택 올렸던 거하고 어, 같은 형태가 됩니다. 비슷한 형태가 되고요. 지금 어, 그 열두 평과 달라진 거는 이쪽 거실 주방이 커졌고요. 그리고 어, 보일러실, 그리고 다목적실이 약간 커졌습니다. 그래서 거실 폭이 커지고, 그래서 창문도 어, 삼 미터짜리 거실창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썬룸은 똑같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 외에는 별로 다른 건 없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에 외부 화장실용으로 변기를 하나 두고요. 그리고 건물 우측으로 해서 컨테이너가 하나 들어서게 될 건데, 이 컨테이너는 창고로 해서 건물이 주일동, 컨테이너가 부일동 해서 같이 허가를 내서 진행을 합니다. 썬룸까지 해서 토탈 열아홉 평 허가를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요. 자, 옆에 창고는 지금 이쪽 모양으로 해서 지붕이 만들어질 겁니다. 지붕이 만들어지고요. 자, 건물과 건물 사이 이렇게 띄었고요. 앞쪽에 썬룸이 이렇게 들어가고, 자, 싱크대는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들어가기로 했고, 냉장고 들어가고요. 어, 다목적실에도 세탁기하고 냉장고가 하나 들어가고, 이 부분은 허들에 물 쓰는 공간이고, 욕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에는 아까 평면에 보셨듯이 변기가 하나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지고요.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어, 창문이 조금 크게 들어가고요. 그래서 바람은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통과하고요. 뒷문을 열어놓으면 앞뒤로도 통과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시원한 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자, 전체적인 외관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 지금 이 썬룸 앞쪽에 지붕을 같이 해서 작업을 할 건지는 현재 고민 중이지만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만 잡아놨는데요. 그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집은, 어, 발코니 확장형을 사용해서 이 집도 현재, 어, 열아홉 평이지만 더 작게 허가를 낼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등기상에는 발코니 확장형으로 해서 작업이 되는 거고요. 자, 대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뭐 정원도 꾸미고 텃밭도 사용하는 공간으로 되고요. 그리고 뒤쪽은 삼 미터를 띄었습니다. 그리고 삼 미터를 띄워 놓고 나중에 뒤쪽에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지붕만 하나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설계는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포함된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평면을 결정을 하고 평면이 마음에 들면 저희가 이렇게 쓰리디를 그려서 쓰리디로 보여드리고, 이 쓰리디가 마음에 드시면 그 다음에 견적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견적 작업을 하고 견적이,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다 하면, 어, 저희가 보편적인 관점에 의해서 생략해야 될 부분들, 그리고 변경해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그래도 이 부분을 포기 못하겠다 하시면, 어, 오버된 견적대로 계약이 되는 거고요. 또 잘해서 견적가가 예상과 맞으면 상당히 좋겠지만, 어, 이왕 짓는 집, 그리고 잘 짓고 싶은 마음에 하나라도 더 넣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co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건 예산과 그리고, 음, 이 건물에 대한 부분에 대한 조율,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무엇이 들어가고 어디에 무엇이 안 들어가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고 건축주께서 옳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몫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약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하는 부분, 궁금하시다 하는 부분은 어, 조금 더 알아보시면 여기저기에서 많이 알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설계 단계에서 확실한 평면을 가지고 건축이 진행이 돼야 나중에 설계 변경이 안 생기고요. 설계 변경이 생긴다는 건 어, 전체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분쟁의 여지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잘 생각을 하셔서 결정을 하시게 되면 어, 좋은 집을 지으실 수가 있고요. 이 집은 어, 외벽에 다 층고벽돌을 시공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컨테이너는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어, 공사 기간은 어, 여름이 지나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미리 어, 마당 콘크리트 기초까지는 타설을 해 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을 주안점을 두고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고 흥미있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coughs> 지난 주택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고요. 또 제가 더 추가적으로 담을 수 있는 내용은 건축 시공 영상이 아니더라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